윈드 진짜 열심히 하네. 어차피 영콘 할걸. 자, 와이투 소닉 무브랑 삭풍 각 보는 것 같은데? 와, 그냥 땡겨오네. 야, 킥잡까지? 이러면 윈드를 스폰에 끼려면 마펠로 누굴 껴야 돼? 이, 이 스피도 안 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이러, 이러면 이거 어떻게 해? 블레이드를 껴야 된다고? 소울이 스마를 잘 잡으면 뭐해. 나머지 캐릭 잡는데 밸런스가 뭉개지는데. 나머지 캐릭을 소울이 스마만 잘 잡고 소울은 일, 일 킬, 이 킬 할 때 스마는 삼, 사 킬 하는데. 야, 그냥 all kill 때리는데? 아니, 유메코도 맞아, 윈드한테. 야, 윈드를 스폰에 못 끼겠는데 이 정도면은? 일단은 다음에 한번 스피드나 롤백이랑 한번 껴보고 이렇게 압도적이면은 앞으로 스폰 못 끼지 뭐. 윈드는 어쩔 수 없지. 아니면 블레이드를 끼던가. 와, 캔슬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니, 이러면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이스피가 있는데 all kill을 때려버리면.
맹꽁이의 스무스한 승리. 아, 갑자기 이 새끼는 왜 이래? 하던 대로 해. 아, 근데 솔직히 이거 이스피 아니 윈드가 역올킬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왜 기대감이 되지?
레일리님 힘내요 힘내요 힘내세요.
어이구, 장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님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이 뭐야, 칠판사성 이십까지 감사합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아, 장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이트 디바
어? 야, 꾸역꾸역 이걸 잡는 게 레전드네. 얘도. 얘 스폰 패치 레전드 찍을 것 같은데?
레미 시
픽스. 와, 이거 텔포로 빠져나갔어? 휘몰로 일단은 버티고 블랙미러. 레이지기 때문에 변수는 많거든? Y축에서 깔아놓을 스킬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윈드도 무리 안 해요. 근데 디스트로이어 조심해야 돼. 디스트로이어 조심해야 돼. 블랙미러 한 번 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보정판은. 스매셔? 아, 스매셔래. 분나장. 어, 근데 여기서 휘몰이 빠져버리면은 블랙미러 못 버티는데?
블랙 시
버텨? 버텨? 이걸 버텨? 그러면 아까 전에 딜 넣은 게 너무 좋지. 이번 콤보에 끝낼 수 있다는 소리니까. 어! 아이, 이게 돼? 진짜?
아니 이 멤버를 삼 킬 한다고? 에이 설마 아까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던 여골킬이 에이. 윈드가 요새 아무리 잘한다고 하지만, 아무리 요새 일 등이라고 하지만 에이 이건 힘들지. 에이 근데 딱 레이지도 켜줬어? 설마 설마 허물벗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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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에이! 씨, 이 멤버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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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존나 심 내가 내가 심장이 떨리는데? 설마 이걸 아무리 잘한다 해도 이건 아니 힘들어. 자, 어 투도적이란 말이야 이게. 쉐덴 이스피드의 스피드 로그인데 어 설마 이걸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려고. 어 심장이 두근거려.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거 어떻게 하려고. 힘으로 가둬놓고 아! 끌어다! 이 에이치피에서 올킬 했어. 아 왠지 근데 윈드가 그냥 그냥 이 킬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 와, 그 뭔가 그냥 소닉 무브 사건 그냥 쑥 쓴 것 같은데 걸려버리네. 자, 여기서 허리케인. 그나마 로그가 스마한테 좀 위험해 보였는데 잡나요 스피드? 삭풍? 강제기상 이용해가지고 이거 설마 스톰 스트라이크까지 가면? 어? 이석호 나옵니다. 초반에 소닉 무브 삭풍을 막을 스킬이 없긴 하거든요. 이석호의 근데 하지만 어퍼? 이러고 신빛이랑 샤인크로스 오기 때문에 이석호 잡겠는데요 이거?
신빛 샤인크로스 어떻게 막죠? 설마 어 금나장 워퍼? 정화의 번개 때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다음 콤보에 끝내기 위한 빡딜. 샤인크로스 뺐고 Y축 거리 좁히다가 서클릿 조심해야죠. 설마 또 어, 여기서 여기선 참아요. Y축. 자, 서클릿도 뺐고. 야, 이거를 소닉 무브로 상대 신비 또 옵니다. 이러다가 야, 이거를 바로 잡았어요. 스톰 스트라이크. 와! 또 오거든요. 이석호 샤인크로스 어떻게 피하죠? 무빙! 어! 끝나자! 자, 무리하지 않아요. 자연의 수-, 어... 정번이랑 망치까지 다 피해주고. Y축 이제 샤인크로스 오거든요. 어떻게 막죠? Y축 생휘몰 샤인크로스 올텐데 일단 신성한 빛 텔포 피했어요. 아, 서클이 이번에 와, 이거 뭐야. 오브젝트 뛰어넘어서 아, 씨 말이 돼. <laughs> 아야, 씨. 어, 이게 말이 안 돼. 자, 일단 윈드 대 부정바. 솔직히 윈드가 질 것 같지가 않거든. 솔직히 지금 누가 봐도 질 것 같지가 않아서. 와, 픽스 뺐죠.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아니, 블랙미러 없어졌어. 뭐야, 이, 야, 이거 이러면은 <laughs> 뭐야 이게. 어, 야, 씨. 뭐 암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 금나장. 어, 바닥 휘몰 강제기상인데 스톰스다. 야, 야, 뭐야 이게.